안녕하세요. 꽃물캘리의 진은주입니다. 지난 시간까지는 길이 강조 모음 받침에 대해서 배워봤고요. 이번 시간에는 여러 글자일 때 대입하는 방법을 배워보겠습니다. 글자가 여러 글자일 때는 마지막 끝글자를 먼저 보세요. 끝글자에 저희가 배웠던 모음 아, 오, 우, 으, 이 모음이 있는지 확인하시고, 그 다음에 받침, 기역, 리을, 치읓, 시옷, 치읓도 같이 들어가고요. 끝글자를 먼저 보시고 있는지, 그 다음에 첫 글자에도 동일하게 모음, 받침이 있는지 보시고, 그 다음에 세 번째 이제 중간 글자를 보시는데, 중간 글자에 모음은 하지 않고요. 받침이 있는지 보세요. 이 공식에 한번 대입을 해보겠습니다. 길 가운데, 우선은 강조를 하시기 전에는 항상 원래 글씨 크기대로 기본을 쓰고 진행하세요. 길 가운데. 이제부터 제가 쓰는 거는 중앙정렬로 이제 들어갈 거예요. 글자 크기에 첫 글자의 가운데다가 맞춰서 쓰시면 되세요. 이거는 강조 끝난 다음에 다시 한번 설명해 드릴게요. 길, 가, 운. 글자 크기를 지금 다 살려주고 있죠. 대. 우선 가운데 정렬부터 잠깐 설명해 드릴게요. 첫 글자의 가운 지점을 잡으시고요. 그 가운데 글자를 배열하는 걸 가운데 정렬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지금 보시면 지금 글자 크기를 다 살려줬죠.
크기 살려주시고요. 벌려주시고, 네, 벌려주시고. 우선 기본을 먼저 써놓고 그 다음에 강조가 들어가도록 연습을 하시고요. 자, 그러면 이제 끝글자 볼게요. 끝글자 모음 있나요? 아, 오, 우, 으, 이. 해당 사항 없죠. 네, 그러면 그 다음에 첫 글자, 받침 볼게요. 받침 없습니다. 그러면 두 번째 첫 글자에 모음 있나요? 아, 있네요. 있고요. 그 다음에 받침 리을 해당 사항 있죠. 네, 그러면 중간 글자는 받침, 기역, 리을, 치읓 해당 사항 없죠. 그러면 지금 길이 강조를 해줄 수 있는 거는 길자에 두 군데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근데 여기서 설명을 하나 드릴 게 있어요. 자, 길을 한번 해볼게요. 길, 좀 길게 해볼게요. 지금 이렇게 이 모음이 올 경우에는 아래 받침이 있을 때는 이 모음을 강조해 주시면 안 돼요. 왜 그럴까요? 그래도 지금은 살짝 지금 강조를 했기 때문에 덜 보이는데 이런 공간들이 비어 보여요. 그래서 이렇게 해주시면 안 되고, 이렇게 이 모음이 받침이 있다 할 경우에는 모음 강조는 하지 말아주세요. 그러면 길을 다시 한번 써보겠습니다. 강조해서 리을, 그러면 리을 하나 남았죠. 리을 하나 어디 어디 있을까요? 네, 왼쪽 오른쪽 아래. 한번 아래로 한번 길이 강조를 해볼게요. 기 동일하게 쓰시고 아래로 빼면서 살짝 여기를 더 뺐어요. 네, 길. 이런 경우에 가운데 정렬 같은 경우는 아까 가운데 썼던 식으로 동일하게 써주시면 되세요. 길을 가운데 충분히 자간 붙이시고요. 충분히 글자 크기 띄워주시고 천천히, 급할 게 없으니까 천천히. 네, 지금 정렬을 이렇게 가운데 가고요. 자, 보시면 시선이 이렇게 공간을 최대한 많이 쓸 수 있도록 하는 게 길이 강조할 때 가장 중요합니다. 이쪽 공간을 지금 많이 쓰고 있죠. 이렇게. 그래서 리을을 지금은 아래쪽으로 해봤는데 이번엔 앞쪽 한번 해볼게요. 리을을 강조를 잘하면 글씨가 참 예쁜데요. 한번 이번에는, 그리고 이 길이란 글자는 저희 기억나세요? 삼각형 두 칸짜리 글자 중에도 이렇게 이 글씨 크기 기억나시죠? 강 썼던 이렇게 모음 밑에 받침이 있으면 살짝 위로 올라오는 게 예뻐요. 지금도 살짝 올라왔죠? 네. 그래서 길을 앞으로 리을을 다시 한번 해볼게요. 조금 앞으로 좀 당길게요. 길. 리을을 앞으로 당겼고 이번에는 가운데는 그대로 쓰고요. 이번에 길자만 한번 잠깐 볼게요. 뒤로 갈게요. 길 가운데 뒤로 오른쪽, 오른쪽도 똑같이 쭉. 네, 이렇게 길을 강조해 주시면 돼요. 이 옆에다가 가운데 아까 동일하게 써주시면 되고요. 단어 강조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